응? 배고프니? 작은 누나 배에서 소리 났잖아. 나? 아닌데? 나도 아닌데.
나야.
응?
뭐 시켜 먹을래?
헐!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점맛점.
여름엔 무조건 시원한 음식이지. 냉면 가자. 아니지. 이열치열 몰라? 뜨겁고 매운 거 먹자. 엄청 매운 떡볶이 어때?
여름철엔 보양식이지. 삼계탕 먹자.
이 언니 벌써 보양식 챙겨 먹어야 할 나이. 아, 더워 죽겠는데 무슨 뜨겁고 매운 거야. 상상만 해도 땀나. 집은 시원하잖아. 여름엔 떡볶이지.
뭔 여름엔 떡볶이야. 넌 그냥 사계절 내내 떡볶이만 먹잖아.
아, 시원한 거 먹자, 시원한 거.
그럼 삼계탕 먹고 빙수 먹어. 어때?
아, 무슨 삼계탕이야. 치킨도 아니고.
이라, 원래 여름엔 몸보신을 해줘야 되는 거야.
뭐야, 할머니야?
뭐? 할머니?
다들 떡볶이의 매력을 모르는구만. 떡볶이는 말이지.
일단 비비는 소리부터가 맛있어. 새빨간 양념에 흠뻑 적셔진 치즈를 높이 높이 들어올려 입속에 넣으면.